안녕하세요. 머니네버슬립 짐재 에디터입니다. 어, 요즘 AI 산업이 계속 발전하면서 이 분야에 대한 자본 경쟁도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죠. 결국 더 뛰어난 에이아이를 훈련하고 구동하기 위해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막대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하고, 막대한 컴퓨팅 파워를 갖추기 위해선 고성능 반도체를 무지막지하게 많이 구매해야 하니까요. 뭐 결국 다 돈으로 귀결되는 논리인 셈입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지원하는 오픈AI, 구글 및 아마존이 투자한 앤트로픽, 엔비디아 등이 투자자로 있는 퍼플렉시티 에이아이 등 여러 기업들이 각축전을 벌이는 가운데 여기 출사표를 던진 또 하나의 기업이 있는데요. 어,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엑스에이아이입니다. 어, 이 기업 최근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육일에는 시리즈 B funding 라운드를 마치며 육십억 달러의 투자금을 조달해 기업 가치 이백사십억 달러를 달성했고요. 클라우드 기업 오라클과 서버 임대를 위한 백억 달러 규모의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죠. 여기에 더해 한 가지 진짜 주목해야 되는 소식이 또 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이십오일 디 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는 xAI 투자자들에게 차세대 슈퍼컴퓨터 개발과 관련한 계획을 공개했는데요. 일명 컴퓨팅의 기가팩토리를 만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존하는 그 어느 지피유 클러스터보다도 최소 네 배는 더 큰 규모의 슈퍼컴퓨터를 개발할 것이라 밝혔죠. 얼핏 들어도 엄청난 성능의 슈퍼컴퓨터를 준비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어, 머스크가 준비하고 있는 이 컴퓨팅 기가팩토리라는 것이 도대체 뭔지, 또 이것이 지금의 AI 경쟁에 미칠 영향은 어떨지 하나씩 살펴봅시다. 어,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까지 이 컴퓨팅 기가팩토리를 가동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슈퍼컴퓨터에는 엔비디아의 에이치백 지피유가 무려 십만 개 탑재될 것이라 말했죠. 어, 현존하는 가장 빠른 슈퍼컴퓨터는 프론티어인데요. 이 프론티어는 구천사백칠십이 개의 씨피유와 삼만 칠천팔백팔십팔 개의 지피유를 탑재한 컴퓨터입니다. 무려 일 점 이공육 엑사플롭의 연산력을 자랑하죠. FLOP은 Floating Point Operation per Second의 약어인데요. 어, 쉽게 말해서 일 엑사플롭이란 일 초에 약 백 경번의 부동소수점 연산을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삼만 팔천 개 정도의 지피유를 탑재한 슈퍼컴퓨터만 해도 초당 백 경번의 연산을 하는 성능이 나오는데 무려 십만 개의 지피유를 사용하면 어떨까요? 머스크가 개발 중인 슈퍼컴퓨터의 연산 속도가 어느 정도 수준일지 짐작이 되시나요? 또한 머스크의 컴퓨팅 기가팩토리를 바라볼 때는 탑재되는 지피유 제품 차이도 고려해야 합니다. 프론티어에 사용되는 반도체는 에이엠디의 제품입니다. 인스팅스 엠아이 이백오십 엑스 지피유를 사용하고 있죠. 에이치백과 스펙을 비교해보면 이 둘의 사용처가 사뭇 다름을 아실 수 있는데요. 에이엠디 엠아이 이백오십 엑스의 큰 특징 중 하나는 피크 단정도 성능과 피크 배정도 성능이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어, 통상 에프피 육십사 연산은 에프피 삼십이 연산보다 느립니다. 더 많은 자원을 사용하고 전력도 더 많이 잡아먹죠. 대신 그만큼 정밀도가 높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 시뮬레이션, 정밀 엔지니어링 계산 등 고정밀도 연산이 필요한 작업에서 더욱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하기 위해 사용되는 연산이 바로 에프피 육십사 연산입니다. 이런 에프피 육십사 연산을 에프피 삼십이 연산과 같은 속도로 빠르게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은 에이엠디 반도체가 지닌 강점입니다. 그렇기에 에이엠디 엠아이 이백오십 엑스가 탑재된 프론티어는 주로 기후연구, 에너지 연구, 생명과학, 의학, 물리학 등 분야에서 활용이 돼요. 이 슈퍼컴퓨터의 운영 기관부터가 미국 에너지부 산하의 오크리지 국립연구소이니 뭐 애초부터 과학 연구에 특화된 슈퍼컴퓨터를 만들 목적으로 에이엠디의 반도체를 채택한 것이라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뭐 고정밀한 연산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다고 하면은 에이엠디의 지피유가 인공지능 머신러닝에서도 훨씬 유용하게 쓰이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되기 쉬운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에게 있어서 정밀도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머신러닝에서의 핵심은 정밀도보다 얼마나 빠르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느냐입니다. 심지어 때로는 높은 정밀도가 머신러닝에 있어서 오히려 방해 요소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어 봅시다. 에이아이 시스템에게 백만 장의 사과 이미지를 보여준다고 합시다. 이 이미지 속의 사과들은 크기도 각기 다를 거고 다양한 배경, 색깔 및 조명 조건에서 촬영되었을 겁니다. 에이아이 시스템의 목표는 이 이미지들 속에서 사과를 정확하게 인식하고 그 특징을 학습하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모델은 각기 다른 상황에서 사과가 어떻게 보이는지를 학습함으로써 이후에 어떤 새로운 이미지에서도 사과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어두운 조명에서 사과의 일부분만 보이는 경우나 뭐 사과가 다른 과일 뒤에 부분적으로 가려진 경우 등 다양한 시나리오에서 사과를 식별할 수 있어야겠죠. 그런데 사진이 백만 장이나 되다 보면 학습 과정 중에 뜻하지 않게 사과가 아닌 다른 객체가 이미지에 포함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입력 데이터에 사과 모양의 스티커나 사과를 닮은 다른 빨간 과일들이 포함될 수도 있겠죠. 어, 에이아이는 이런 노이즈를 구분해서 실제 사과와 비사과를 정확히 분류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아이는 필요 이상의 세부 정보에 집착하기보다는 사과의 핵심적인 특징들을 추출하여 일반화하는 법을 배워야 하죠. 어, 그런데 만약 에이아이가 너무 높은 정밀도로만 사과를 인식하려고 한다면 어떨까요? 새로운 조건에서 사과를 보았을 때 이를 인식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특정 사과 이미지의 작은 점 혹은 어떤 특정 패턴에만 초점을 맞춘다면 그 조건이 조금이라도 달라질 때 사과를 사과로 인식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에이아이는 다양한 조건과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강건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강건성을 갖추기 위해선 너무 높은 정밀도가 오히려 독이 되기도 해요. 어, 실제로 챗지피티와 같은 많은 에이아이 모델의 훈련 및 추론 과정에는 에프피 십육 또는 에프피 삼십이 연산이 활용됩니다. 에프피 육십사 연산은 거의 사용되지 않죠. 어, 이쯤에서 엔비디아 에이치백의 스펙을 다시 살펴볼까요? 에프피 육십사 연산 속도는 에이엠디 반도체에 비해 다소 느리지만 에프피 삼십이, 에프피 십육 연산에 있어서는 무지막지한 속도를 나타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심지어 엔비디아 에이치백에는 텐서 코어가 탑재되어 있어 머신러닝에 필요한 행렬 연산의 속도를 극대화할 수 있는데요. 괜히 현재 에이아이 열풍에서 엔비디아가 최고의 수혜주로 꼽히는 것이 아니죠. 뭐 지금까지 이런저런 복잡한 얘기를 많이 했지만 결국 요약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 학습 및 추론에 특화된 어마어마한 스케일의 슈퍼컴퓨터를 개발하고 있다는 것이죠. 어, 그렇다면 남는 질문은 하나일 건데요. 그래서 엑스에이아이가 오픈에이아이를 이길 수 있을까요?
한번 배우면 평생 써먹는 미국 주식 투자의 기본 온라인 강의 얼리버드 초특급 할인 중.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 진영이 사용 중인 슈퍼컴퓨터의 이름은 이글입니다. 이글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개발된 시스템으로 역시나 엔비디아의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어요. 개발 당시 기준으로 일만 사천사백 개의 에이치백 지피유가 탑재한 채 출시했죠. 당시 이는 모든 슈퍼컴퓨터 중에 종합 삼 위, 클라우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슈퍼컴퓨터 중에서는 최고 성능을 나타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개발하는 슈퍼컴퓨터에 들어갈 에이치백 지피유가 십만 개라고 했으니 머스크의 이 에이아이 컴퓨팅 기가팩토리가 대비하면 이글은 순위표에서 밀려날 운명처럼 보일 수 있으나 아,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라고 해서 가만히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지난해 십일월 이글을 출시한 이후 마이크로소프트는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 이 슈퍼컴퓨터의 스케일을 더 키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순위표에 등록된 자료를 보면 총 코어의 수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과 비교해 거의 두 배 가까이 뛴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아주 단순히 말해 사용하는 반도체를 두 배 늘렸다는 뜻입니다. 머스크의 계획대로 이천이십오 년까지 컴퓨팅 기가팩토리의 개발이 완료된다고 해도 엑스에이아이는 여전히 따라가는 입장일 확률이 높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에이아이는 에이치백 십만 개 규모의 클러스터를 이르면 올해 말 달성할 전망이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애저의 마크 러시노비치 씨티오는 오월 이십일일 이글 시스템을 출시하고 불과 육 개월이 남짓 지난 현재 우리는 이글 다섯 대에 비견되는 컴퓨터를 매달 내놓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이들은 심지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엔비디아 지피유를 수백만 개 탑재한 천억 달러 규모의 슈퍼컴퓨터 스타게이트를 개발하기 위한 프로젝트도 진행 중입니다. 쉽게 말해 마이크로소프트도 엑스에이아이와 비교해 에이아이 인프라에 돈을 더 태우면 더 태웠지 결코 덜 투자하고 있지는 않다는 뜻이죠. 심지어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에 투자하는 기업은 마이크로소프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상 모든 빅테크들이 일제히 에이아이에 자금을 쏟아붓고 있죠. 메타는 올해 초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에이치백 GPU 삼십오만 개를 탑재한 컴퓨팅 인프라를 구축할 것이라 말하기도 했고요. 구글 역시 지난 사월 에이아이에 천억 달러 이상을 투자하게 될 것이라 밝힌 바 있어요. 어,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인간지능을 뛰어넘은 초인공지능이 등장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요즘 빅테크들이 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있는 그 규모로 보면 영 불가능한 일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죠. 이런 가운데 일론 머스크가 에이아이 업계에서 팔로워가 아니라 리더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더 빠른 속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창립해 이제 고작 일 년 조금 지난 기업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란 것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뭐 그간 엑스에이아이가 보여준 퍼포먼스를 생각하면 기대감을 품게 되는 것도 뭐 사실이에요. 테슬라 에프에스디나 옵티머스 포처럼 엑스에이아이 바깥에서 머스크가 보여준 성과가 워낙 뛰어난 것도 있고요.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일론 머스크는 엑스에이아이를 통해 지난해 십일월 그록이라는 이름의 에이아이를 출시했습니다. 올해 삼월에는 그록 일 점 오를 업데이트하면서 단순히 텍스트 기반의 자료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음성 등 다양한 정보까지도 다루는 multimodal 모델로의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있죠. 각종 벤치마크에 있어서도 지피티포나 제미나이 프로 등에게 결코 밀리지 않는 성능을 나타냈어요. 상당히 빠른 속도로 자신들의 에이아이 모델을 개선해 나가고 있는 것인데요. 최근에는 추후 테슬라 에프에스디에 그록이 탑재돼 각종 엣지 케이스를 자연어로 처리하는 기능까지 더해질 것이란 엔비디아 에이아이 과학자의 분석도 나오는 등 그록의 활용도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도 더해지고 있습니다. 엑스에이아이는 지금 이 순간에도 바삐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기업들 간 에이아이 경쟁이 한창인 가운데 최종적으로 웃는 기업은 어디가 될지, 그리고 가파른 에이아이의 발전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또 어떻게 변화시켜 놓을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머니네버슬립 뉴스레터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지금 바로 구독해보세요.